네, 안녕하십니까. 그래프게임 마스터입니다. 이제 설 연휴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요. 아마 이 영상이 편집해서 올라가는 시점이 아마 그 연휴 바로 직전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작지만 설날 선물 느낌으로 제가 진짜 꿀팁 하나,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이게 너무 간단하고요. 기본적으로는 마틴인데, 여러분들이 그냥 흔히 생각하시는 실패했을 때 베팅 금액을 2배씩 올려가는 그 마틴하고는 조금 다르고, 근데 이제 개념은 비슷하다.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요. 중요한 거는 신경 쓸 일이 없다는 거죠. 왜냐하면 그래프 게임에는 자동 베팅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하면 마틴을 쉽게 할 수 있잖아요. 대신 마틴은 오래 하면 안 됩니다. 제가 이제 가장 추천드리는 것은 한 20, 30분, 최대한을 해도 1시간은 넘기지 마라. 이렇게 항상 강조를 말씀을 드렸는데, 제가 이거를 왜 설 선물이냐 이렇게 설명을 드렸냐면, 여러분들이 이제 설날에는 가족들과 얘기도 나누고 밥도 같이 먹고 저녁에는 소주 한잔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왔다 갔다 이동 기간도 굉장히 길잖아요. 이제 그러면 그런 시간들에 이제 가만히 있는다기보다 이렇게 하는 거죠. 설 이제 제사가 끝나고 밥을 먹는다 했을 때 보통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그 밥 먹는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? 그럴 때 밥 먹기 전에 이 자동 베팅을 해놓고 밥을 먹는 거죠. 밥을 먹고 와보면 일정 금액 이상이 돈이 벌려져 있는, 그리고 이제 그것만 딱 하고 마는 거예요. 더 이상 하지 않는 겁니다. 욕심내지 않는 거예요. 우선 여러분들이 아는 기본적인 마틴을 보시면은 기본 베팅액이 100원이라고 했을 때 자동 캐시아웃을 2배로 해주고, 실패 시 베팅액 증가 비율을 2배로 하고, 실행을 누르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기본적인 마틴이 될 텐데요. 제가 이번에 설명드릴 거는 자동 캐시아웃을 3으로 할 겁니다. 이게 수익률이 훨씬 크거든요. 그러니까 2배보다, 여기를 2배로 했을 때보다 굉장히 수익률이 좋아요. 똑같을 걸로 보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 베팅액 증가 배율을 제가 조금 조정을 할 거기 때문에 이게 훨씬 좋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안정성은 비슷비슷합니다. 2배나 3배나, 여기를 2배로 했을 때나 3배로 했을 때나 안정성 면에는 비슷해요. 제가 이제 수년간 테스트를 해서 낸 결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베팅액 증가 배율을 원래는 1.5로 맞추면 되는데 여기다가 1만 더 할 거예요. 이 이제 1.5로 맞춰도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. 정상적으로 돌아가는데 여기다 1을 붙이는 이유는 미세하지만 플러스 수익을 노리겠다라는 거죠. 플러스 수익을 노리겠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나중에 엄청난 snowballing이 돼가지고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효과를 불어일으킵니다. 이 1 1 숫자 하나가. 여기에 이제 핵심 포인트가 있는 거고, 이렇게 맞춰놓고 성공시는 기본 베팅을 복귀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실행만 눌러주시면 돼요. 이제 다 돌아가는데, 제가 말씀드렸지만 앞에서도 너무 욕심내지 말고 오래 하지 마라. 그 시간 동안만 돌린다고 했을 때 예상 수익 금액이 얼마나 되겠느냐를 생각해 보면 여기를 제가 이제 계산을 해놨는데 100원으로 했을 때 시작 베팅 금액을 100원으로 했을 때 한 10,000원 정도 나오는 거예요. 10,000원 정도 시간당. 근데 30분 하면 한 5,000원 나오겠죠. 그런데 이제 우리가 100원으로 시작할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자금 사정에 따라서 이제 좀 달라지겠지만, 한 5만원에서 10만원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세뱃돈 5만원 받았다. 그걸로 이런 거 해볼 수 있는 겁니다. 돈 버는 거니까. 그러면 내가 언제 5만원 시작이다. 그러면 여기 500원으로 바꿔주시면 돼요. 500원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그대로 플레이하면 아까 30분에 한 5,000원 벌린다고 했으니까 500원이면 거기다 5 더해서 5 곱해서 5, 25. 한 25,000원, 밥만 먹고 왔는데 25,000원이 벌려 있는 거죠. 그날은 접는 거예요. 그건 거기에 만족을 하는 겁니다. 만족을 하고 그 다음날 또 밥 먹을 거잖아요. 또 25,000원, 25,000원. 그럼 연휴가 요번에 5일인데 5일 동안 5일 내내 남들은 그냥 놀고 먹고만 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용돈벌이가 크진 않아도, 물론 여기 베팅 금액을 크게 걸고 하면은 큰 돈이 벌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시간도 2시간, 3시간씩 돌리면은 아마 웬만한 직장인, 30대 직장인 월급 수준은 설 연휴 때 벌 겁니다. 하지만 이제 그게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어느 정도 좀 규모의 자금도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그러니까 욕심내지 말고 소소하게 남들 놀고 먹을 때 나는 용돈벌이 하겠다, 이런 편안한 마음가짐으로 연휴가 끝나면 어느 정도 묵직한 목돈이 생긴다라는 거죠. 그럼 그거 가지고 가족끼리 뭐 하든가 아니면 내가 사고 싶었던 걸 하나 사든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돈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, 이 방법을 꼭 한번 여러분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제 설 연휴 들어오면서 여러분들한테 한 선물 느낌으로 드리는 방법이니까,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오늘 설명드린 거 간단히 요약만 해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메모장에 적어놨는데, 설 연휴 때 용돈 벌어보자. 절대로 1시간 하지 말고 한 30분 정도로 강추드린다. 필요자금 5에서 10, 시작금액 500원에서 1000원 요 정도 설정하시면 되고요. 500원 했을 때 시간당이 5만원 나오고요. 1000원 했을 때 10만원 나와요. 예를 들어서 이제 만약에 30분 했다. 그러면 25,000원에서 5만원이 되겠죠. 여러분들은 25,000원에서 5만원 정도를 노리면서 30분입니다. 30분. 25,000원에서 5만원 정도를 노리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된다. 밥 먹을 시간에 요거 돌려놓고 밥 먹고, 밥 먹고 다 와서 끄고, 이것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여러분 설 연휴 잘 보내시고, 제가 설 선물 기념으로 이런 좀 꿀팁 드렸으니까 잘 활용해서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